와라 와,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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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이번에는 진짜 어설프게 안 보내드릴게요. 이번에 확실하게 해드릴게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laughs> 얘들아, 손님 다시 오셨다. 아까 아쉬웠대. 죽여. 왔어! 방구석 게이머 왔어! 자, 오늘 아크 서바이벌 에버레이션 팔 일차가 밝았습니다. 우선은 새 친구 우리 락드레이크의 이름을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할까요? 바로 돌직구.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뭔가 특색을 잘 살려서 이름을 지어주신 것 같은데 뭐 나는 거는 같은데 요 돌직구가 굉장히 뭔가 이름이랑 특색이 잘 맞죠. 그렇게 해서 오늘은 어 조금 특별한 녀석들을 잡으러 가보려고 하는데, 이제 기존의 물고기들은 사냥을 해서 날생선 살만 얻던가 아니면 낚시를 통해서 아이템만 얻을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이 통발 아이템을 이용을 하면은 삼엽충, 피라냐, 뭐 물고기, 생선 등등을 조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의 목표는 바로 피라냐들을 상당히 어 많이 많이 조련을 해서 그렇게 해서 과연 피라냐 군단이 되면 어떻게 될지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통발 같은 경우에는 섬유, 짚, 포자, 목재로 제작을 할 수가 있는 간단한 재료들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포자, 목재가 조금 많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죽이는 타이어와 함께 같이 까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두 개 정도가 있는데 여기 아래에 오오 아이 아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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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너 논 줄 몰랐어. 씨. 이렇게 설치를 하고 피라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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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들어와. 어오 야, 어 들어왔네? 야, 들어왔어. 오 야야야 하! 아, 아, 내꺼. 자, 다시 통발 설치. 피라냐가 오기를 기다렸다가 주변에 왔을 때 오케이! 피라냐 한 마리 조련 성공! 자, 이렇게 어, 주변에 왔을 때, 통발 주변에 왔을 때 낚아채면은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채워진 통발로 변형이 되면서 피라냐 한 마리를 낚았습니다. 레벨은 무려 이십오 레벨. 근데 부패 시간이 있기 때문에 빨리 꺼내줘야 될 것 같은데 나의 첫 피라냐를 이쪽에 풀어 보자고요. 야, 와하! 어, 뭐야? 오, 피라냐 피라냐. 네, 드디어 이제 생선들마저 조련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오, 야, 싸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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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싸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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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여 죽여. 이길 수 있지? 내가 레벨이 어, 더 높은 것 같은데? 어, 높다 높다 높다. 야, 이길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겨. 야, 해봐 제발. 이겨. 그렇지. 첫 피라냐 대 피라냐 <laughs> 대결 승리. 그리고 우리 피라냐 스탯도 올릴 수 있나 한번 보자. 스탯이 오 어, 경험치가 없는 걸로 봐서 예, 우리 피라냐는 어, 따로 스탯은 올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얘들이 피라냐들이 상당히 많아지면 괜찮을 것 같으니까 지금부터 물고기 꼬시기 한번 가보자고요. 변종 실러캔스 근처에 설치하고 바로 가져가. 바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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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 됐다. 오케이. 쩐다 쩔어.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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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와라. 와, 야, 피라냐 많다. 대박 대박 대박. 통발 설치해주고. 야, 와라 와라 와라. 좀 맞더라도 됐다. 아, 와라 와라. 바로 깔끔하게 낚아채는 거. 우리 요 친구들이 그래도 뭉치면 좀 세지 않을까? 너희들의 그거를 보여줘. 그렇지, 그렇지. 와, 좀 셀 것 같은데? 어, 좀 셀 것 같은데? 야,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어. 됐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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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오오, 괜찮다, 괜찮다. 정말 괜찮다, 얘들도. 그러면은 어, 스테고가 두 마리이기 때문에 음, 야, 일로와. 됐다, 됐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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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물쪽으로, 물쪽으로, 물쪽으로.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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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 야, 덤벼, 덤벼. 우리 피라냐들이 있다고. 물속으로 살짝 가서. 야, 오면 죽여, 죽여, 죽여. 야, 죽여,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그렇지. <laughs> 어? 잠시만. 어? 얘들아? 어? 얘들아? 스테고 한 마리를 못 잡네? 아! 어, 저 정도 수 가지고는 아마 예, 피라냐를 제대로 활용하기는 힘들 것 같으니까 조금 더 많은 피라냐들을 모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것도 나름 노력해서 잡은 건데 조금 더 많이 모아줘야 될 것 같아. 네, 이번에 다시 피라냐들을 모은 상태인데요. 과연 이번에는 어, 이길 수가 있을지 다시 한번 우리 피라냐들로 어, 스테고 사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다른 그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과연 우리 피라냐들 이렇게 끝나는 것인가, 아니면 더 저력을 보여줄 것인가. 형아, 이번에 좀 센, 어, 얘들이 자꾸 자기들끼리 뭉치다가 저렇게 죽더라. 수면 위로 올, 올라와서 어 갑자기 어 전력 손실이 심한데? 야 임마, 일로와 일로와 임마, 빨리 와, 일로와 빨리. 옳지, 온다. 얘들아, 이번에는 이기자. 아, 다시 물속으로 유인을 한 후에 스테고. 아, 스테고 뭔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뭔가 좀 아쉬운 그림이 없지 않아 있구만. 야, 죽여! 으, 야, 오, 야, 쎄, 쎄, 쎄!
야, 이번에는 틀리다니까 정말. 이번에 굉장히 레벨이 높은 녀석이 있는데 자꾸 얘들이 어, 알아서 수면 위로 올라가서 죽는다니까 미쳐버리겠네. 전투에서 죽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들끼리 멍청하게 해수면 위로 올라가서 죽는 경우가 너무 많이 발생을 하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구만. 피라냐들이 너무 쉽게 죽어서 이런 식으로 다시 피라냐들을 조금 더 수를 많이 늘린 상태인데요. 이번에는 어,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움직이면서 전력 손실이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우리 피라냐 지옥으로, 피라냐의 함정으로 한번 다른 녀석들을 유인을 해나 해와서 한번 사냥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랩터 좋네. 야, 랩터야, 가자. 엉아랑 가자. 야, 와라 와라. <laughs> 너 잘못 걸렸어 오늘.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야, 와라. 너 여기 물에 빠지는 순간 죽는다 임마. 와라. 얘들아, 밥 가지고 왔다. 먹어. 와, 야, 뭐, 뭐, 어! 아, 나 미쳐버리겠다. 얘들 고기 먹으면서 욕심 부리다가 해수면 위로 자꾸 올라가. 얘들아, 손님 온다. 손님 맞을 준비해라. 어, 오셨습니까? 여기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다고요. 야, 와라. <laughs> 바로 우리 손님 입장하십니다. 얘들아, 손님 왔다. 손님 빨리 환대해드려. <laughs> 어, 그만 그만 얘들아. 자, 자제 자제. 이 아하 아, 전력 손실이 또 크다. 아, 이번에는 한번 스피노. 야, 펄모스 꼴피가 몇 방이면 보내. 너무 세 진짜. 항상 고통받던 우리 물고기들, 야 와라. 과연 스피노한테 복수혈전 다시 한번 제대로 할 수가 있을지. 바로 먹어! 야, 손님한테 얘들아, 고고고고! 얘들아, 손님 빨리 맞이해드려. 얘들아, 빨리 손님 맞이해드려. 죽여! 그렇지! 복수! 얘들아, 너희들의 서러움! 제발! 와, 너무 세다 근데 피라냐 정말. 내가 키우니까 더 센 것 같아. 얘들아, 어서 어서 어서. 손님 가신다! 에헤. 어, 근데 스피노 진짜 우리 피라냐, 어, 무리 피라냐 군단 사이에 오니까 뼈도 못, 못, 못 추리네. 그냥 박살나버려. 또 와라 와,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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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이번에는 진짜 어설프게 안 보내드릴게요. 이번에 확실하게 해드릴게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laughs> 얘들아, 손님 다시 오셨다. 아까 아쉬웠대. 죽여. 얘들아 얘들아. 어어, 아, 아픕니다.
하, 손님! 손님, 자꾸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예? 손님, 이렇게 가시면 안 된다고요. 당신 이때까지 행해놓은, 예? 업이란 게 있지. 와, 근데 진짜 우리, 오, 예, 피라냐 지옥, 여기 피라냐 군단 사이에 오는 순간 뭐 스피노도 물고기를, 그 물고기를 잘 먹는 스피노마저도 정말 일 초 컷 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크 서바이벌, 오늘은 통발을 이용을 해서 물고기 낚시가 아니라 물고기를 조련을 해서 어, 피라냐 군단을 한번 만들어 봤었는데요. 근데 얘들이 어, 너무 쉽게 잘, 잘 죽죠. <laughs> 자기들끼리 해수면 위로 올라가서 어, 너무 자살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얘들은 정말 소모성으로 사용을 해야 될 녀석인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여덟, 아홉 마리 정도가 남아있는 것 같은데 얘들은 이제 우리 우물 하나를 만들어줘서 한번 이 친구들은 계속적으로 죽이지 않고 한번 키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그럼 집 앞에 우물이 준비가 되어 있겠죠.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I'm everywhere.